안녕하세요. 저는 홍종현이라고 하고요. 네, 오랜만에 뮤직비디오 촬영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윤현상 씨의 신곡 잊는다는 게라는 노래 뮤직비디오인데요. 일단 남녀가 처음 만나고 사랑을 하고 이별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제가 맡은 남자는 덜 적극적이고 어, 쑥스러움도 많은 그런 남자입니다. 어색하고 좋나요?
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끄러워요. <laughs>
잠깐만. 어, 예. 잠깐만, 너 이렇게.
안으면서 키스를.
아, 원래, 원래 팬이, 팬이었는데, 네, 제가 이런 날이 올 줄은 상상 못했어요.
긴장되고 그랬죠. 네. <laughs> 카메라에 또 너무 띄워주네요, 저를.
아니야, 진짜. <laughs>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씬 찍으러 넘어가겠습니다.
이별이란 게 참
지금은 이제 이제 이별을 실감하는 그런 과정이 담긴 씬이에요. 근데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좀 끌어주시고.
네. 제가 지금 할 건 떨어뜨리고
내가 이기적인 게 돼버리니까. 잊는다는 게 왜 이리 힘들죠. 함께 했었던
다 묵묵히 기다려주셔가지고 잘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래도 조금 네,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왜 그리 어렵죠.
좋아하시는 게 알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뮤직비디오 촬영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일단 노래가 좋아서 네, 노래랑 같이 이제 편집을 잘해서 보면 많이 슬플 것 같기도 하고, 윤현상 씨의 신곡 잊는다는 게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그댄 잊지 말아요. 이제는 끝인 게 왜 그리 어렵죠.